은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XRP님 오늘 1등으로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먹다 남긴 쿠키님도 어서오세요. 오늘은 2등 하셨습니다. 자, 오늘 지난 월요일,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에 조금 하락했던 부분들이 다시 반등으로 나와주면서 일제히 가격 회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반등이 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FOMC 이후로, FOMC 때 우리가 모두가 예상을 했던 그 0.25% 25bp 인상이 나와주면서 지금 가격이 비트코인은 24,000달러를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지금 일제히 올라가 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기자 새벽부터 잠설치고, 새벽에 FOMC까지 다 챙겨보셨어요? 엄청난 진짜 열정인데요. 대단하십니다. 자, 일단은 FOMC 결과로 인해서 지금 우리 시장에도 아주 훈풍이 많이 불고 있어요. 오늘 9시 기준 개편된 종목들로 놓고 봤을 때 좀 가벼운 친구들이 20% 가까이 벌써 반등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봅시다. 비트코인 먼저 차트를 보고 알트코인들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비트는 0.5% 오르면서 2,900만 원 선 지나가고 있는데요. 한 10시 정도에는 3,000까지도 국내에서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줬었습니다. 오늘 많이 춥나요? 패딩까지 입었네요. 오늘 제가 뚜벅이로 와가지고 회사를 조금 추운 상태로 걸어왔습니다.
자, 베이비 스텝 3,000 가야지 가야지. 반모 반모 은주하이. 어머머머, 오늘 반모잖아. 아니, 늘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알려주세요. 오늘이 바로 반모데이다. 저는 잊고 있었는데 말이죠. 자, 그래. 오늘 우리 반모데이니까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 모두 반말 모드로 진행해보자. 저는 늘 뚜벅입니다. 반모 반모. 신트 캐리 어제부터 두 종목 계속 단타 중. 아, 대단하시다 진짜. 신트 지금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캐리 프로토콜. 아니, 이게 우리 시장에도 캐리 프로토콜이라는 애가 있는데 그 주식 종목 중에서도 그 캐리 소프트웨어가 있어가지고 자꾸 이게 헷갈리네요. 두 종목이. 캐리 프로토콜이랑 지금 스테이터스 네트워크가 지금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두 종목 다 좋습니다. 이렇게 잘 갈 일이야? 왜 이렇게 많이 가죠? 쭉쭉 가고 있네요. 아주 쭉쭉. 자, 비트코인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소식들 확인해 보시죠. 지금 비트코인이 연말 4,500달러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한마디로 지금 가격보다도 두 배는 더 띄워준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상폐도 안 되고 잘 버티네. 캐리 프로토콜 상폐 안 되고 잘 버틴다고. 정말 단타로 이렇게 10%, 20% 반등 나와주는 거는 thank you죠, thank you. 단타로 먹고치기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금 45,000달러에 이를 수 있다라는 전망치가 나온 건데요. 역대 1월 중에 비트코인이 반등한 경우 그 해는 대개 플러스로 마감을 했다라는 것을 감안해 놓고 봤을 때 이번에도 충분히 비트코인이 2배 이상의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연초가 좋으면 연말이 좋다. 이거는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증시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부분이죠. 비트코인 약세장 지금 후반 단계에 있다. 바닥을 쳤다. 지금 on-chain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면은 비트코인이 약세장 후반부에 있다가 이제 강세로 전환되기 위한 단계에 있다라는 애널의 말도 있고, 또 비트코인이 2030년까지 100만 달러 가능하다. 펀더멘탈이 더 강해지고 있다. 100만 달러면 개당 10억이 넘는 돈이네요. <coughs> 10억. 10만 달러 1억. 네, 10억이 넘는 돈까지. 야, 비트코인 개당 10억이면은 이거 뭐 비트코인 고래들은 진짜 떼부자가 되겠는데요. 또네이님 어서오세요. 시장 올라서 너무 좋네요. 캐리 ICO 때부터 지금껏 가지고 있으시다고요? 허, 캐리 CEO 목숨 걸고 열심히 열일하잖아요. 와, ICO 물량을 아직도 갖고 있다니 대단. 진짜 ICO 물량을 지금까지 갖고 있는 거는 이거 일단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이거 쉬운 일 아닌데 너무 대단하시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공모주로 들어가서 주식도 공모주로 들어가서 계속 지금 홀딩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오를 때 팔지 않는 게 진짜 <coughs> 어려운데 대단하시네요. 넥소도 ICO 물량 아직도 홀딩 중이시라고. 초기 때 진짜 많이 들어가시구나. 야, ICO 때 들어가셨으면 거의 뭐 몇 년이 한 4, 5년은 되셨을 것 같은데. 캐시우드는 2030년까지 100만 간다고 하던데 돈나무 누나 부럽다. 좀 나눠줘. 돈나무 언니가 진짜 airdrop 한번 쫙 해주면 좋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유명한 분석가인 브렌트 도넬리는 비트코인 항생지수 동조화 추가 상승이 쉽지 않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어요. 기술적 주요 저항선에 막혀서 상승 여력을 잃는 모양새다. 근데 이거는 FOMC 전에 나온 소식 같죠. 지금 해당 구간에서 위에 저항을 조금 뚫고 올라와주는 3만 불 돌파하면서, 3만 불이래. 24,000불까지 뚫어주면서 지금 해당 구간은 좀 무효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비트코인 차트와 관련된 부분 조금 함께 확인을 해봤고요. 알트코인 소식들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토스 한참 달리다가 지금은 고점 대비는 조금 주춤하고 내려온 모습이죠. 거의 뭐 24,000원까지 터치를 해줬다가 지금은 22,300원까지 내려와 있는 모습인데요. 25,000원까지 갔었군요. 25,000원까지 갔다가 지금은 다시 반등해주고 또 내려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앱토스 랩스가 미국 코넬대학교 로렌조 RBC 컴퓨터 과학과 교수에게 5만 달러의 연구 보조금을 지원했다라고 합니다. 로렌조 교수는 블록체인과 웹3 분야의 권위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보조금은 로렌조 교수의 분산형 로그를 통한 블록체인 성능 확장 연구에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도지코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거 뭐야, 왜 이래요, 왜 이래요? 제가 지금 30분 봉으로 보고 있었군요. 네, 도지코인도 지금 1월 돼서 쭉 올라오다가 지금 여기까지. 그래도 비트 떨어질 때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졌어요, 이번에. 그래서 다른 차트들은 이렇게 급반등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도지는 그냥 뭐 쭉 상승 추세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밑에 하단 두 개만 한번 그어보죠. 지금 딱 봐도 자동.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지속적인 완만한 상승이 이 안에서 지금 계속 여기 지점 또 여기 돌파하면 또 추가 상승을 하겠죠. 도지도 지금 117원 계속 100원 아랫대 거래되다가, 그쵸, 기억나시죠 다들?
지금 100원을 돌파한 시점이 1월 중순 정도 돼서 돌파를 해서 그 이후로는 지속적으로 100원 지지 계속 받고 있거든요. 하단이 뚫리지 않은 상태로 저점 높이기 쭉쭉쭉쭉쭉쭉 올라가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알리 마르티네스가 도지코인이 0.086달러의 강력한 수요의 벽이 있다. 지금 89,000개 이상의 주소수가 이 가격대에서 140억 도지를 매수했다라고 하는데요. 추가 상승하려면 0.0099 저항을 뚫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제가 원화로 보니까 바로바로 환율 계산이 안 되는데 궁금하니까 네, 코인마켓캡 통해서 달러 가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제 원금 회복 거의 다 와감. 와, 너무 부러워요, 도네이님. 도지 리플 상승 없음. 오늘 새벽에 옵티미즘 코인 30% 급등했더라고요. 앱토스 CEO 가격 상관 안 한다는데 한국 와서 떡상해서 기분 좋겠네. 여러분들 덕에 저도 몰랐던 소식들을 이렇게 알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0.094거든요. 근데 우리가 봤던 소식에서는 0.099, 지금 0.094, 0.005센트만 올라주면은 강력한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은 추가 상승의 가능성, 그리고 그 가파름이 더 부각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더리움까지 조금 보고 채채채 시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도 지금 보시면은 우리 FOMC 회의 이후로 지금 반등세가 쭉 나와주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유통량이 약 1억 2,050만 개로 지난해 9월 머지 이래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머지는 이더리움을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으로 전환시켜서 이더리움 발행량이 크게 감소한 바 있는데요. 또 올해 초부터 이더리움 transaction에서 소모되는 평균 이더리움은 꾸준히 증가하고 유통량을 더욱 감소시키고 있다라고 합니다. 은주 씨는 원금 회복 멀었나요? 제가 지금 딱 메인 계좌 하나 딱 확인해서 퍼센티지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저는 마이너스 한 60%입니다. 마이너스 60%. 아직 한참 남았죠? 네. 이렇게 올라왔어도 아직도 마이너스 60이다. 자, 노상님 어서 오세요. 근데 잠깐만, 우리 오늘 반보데인데 왜 자꾸 제가 존댓말 하고 있죠? 자, 노삭 어서 와. 앱토스 조심하세요. 초기 투자자들.
싸게 물량 사들인 staking 물량, 락걸린 staking 물량에 따른 매달 나오는 이자 물량을 바로 던질 수 있게 돼 있다. 아, 그래요. 앱토스는 그리고 펀딩비 관련해서도 사실 마이너스 구간이다 뭐 이런 말이 나오면서 앱토스가 그러니까 지금의 좀 AI 지금 증시에서 한 달 동안 1월 한 달 동안 AI랑 로봇 관련주들이 말 그대로 폭등했잖아요. 폭등을 했는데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AI랑 뭐 로봇 관련주들이 이유가 없진 않죠. 모멘텀을 타고 막 100% 넘게 세 자릿수 이상의 상승세 가져가는데 전문가들이 한 얘기가 다 그거예요. 얘네 지금 실적 없이 실체가 없어. 실적은 없는데 기대감으로 오른다. 앱토스가 지금 딱 그 격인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아직은 없는데 그냥 기대감으로 계속 오르는 거죠. 워낙 탄탄한 이 펀더멘탈이 있고 이것을 만든 리더십들에 대한 어떤 그런 이미 업계 사람들이 나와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런 신뢰도 이런 부분들이 이번 상승장에서 앱토스가 좀 날개를 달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나 싶은데 아직까지는 오직 기대감으로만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그런 기대감은 언제 내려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챗 GPT 잡는 AI 나왔던데 오늘 반모데이구나. 쏘리 안녕 은주야 안녕 노삭. Staking reward 물량 털고 왔음. 오, 어디 staking 털고 왔어? 진짜 앱토스 생태계 뭐 없을 것 같은데 챗 GPT 때문에 AI 강세. 챗 GPT가 여러분들 써보셨나요? 아니 근데 AI랑 로봇이 진짜 한 달 동안에 막 솔트룩스 이런 애들 막 몇백 퍼센트씩 갔더라고요. 국내 주식이 한 달 동안 몇백 퍼센트가 올랐는데 코인보다 한 달 동안 우리가 1월은 진짜 코인보다 그냥 주식 샀으면 돈 더 벌 뻔했어요, 진짜. 근데 중요한 거는 하루도 쉬지 않고 AI 로봇 관련주들은 계속 오르고 있다. 네, 전장에서 조금 빠졌어요. 그쵸? AI랑 로봇 수급이 조금 빠져가지고 뭐 우주항공이나 STO, 바이오 이런 쪽으로 좀 넘어가긴 했는데 우리 근데 왜 지금 갑자기 주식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코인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 어쨌든 챗 GPT 관련해서 AI와 메타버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부각이 되면서 우리 시장에서도 1월 달에 가장 큰 수혜주가 바로 메타버스 관련 주들이었다. 어제 잠깐 이야기를 해봤었죠. 잠바 히터 틀어. 우리 사무실은 히터가 좀 틀어져 있나? 사실 사무실이 춥기보다도 그냥 내가 입고 있는 거야. 피디님이 벗으라고 했는데 내가 안 벗었어. 챗 GPT 사용해봤는데 재밌어. 지금 중국이 또 이 챗 GPT를 따라잡기 위한 새로운 <laughs> 중국어 기반의 AI 챗봇을 내놓는다라고 해서 또 화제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모멘텀이 쉽게 사라지는 않는다. 쉽게 사라지는 않고 아마 올 한 해 동안 진짜 뜨거운 화제가 되지 않을까. 근데 이러다가 나중에 내 에세이까지 써주는 거 아니야? 뭐 예를 들어 뭐뭐에 대해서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하면 얘한테 물어보면 얘가 다 알려줄 거잖아.
그리고 그거는 어떻게 그거 할 거야? 레퍼런스 체크도 안 되고 누가 사전에 뭐 올려놓은 글 이런 게 아니니까. 어쨌든 챗 GPT를 통해서 우리가 참 다방면으로 인생이 조금 편해지지 않을까. 자, 이제 하루에 가장 핫한 이슈를 가지고 빅히어로 <laughs> 레포트 한 장 뚝딱. 자, 이야기 나누는 불투 채채채 넘어가 보도록 하자. 자, 오늘의 소통 주제 바로 공개해줘. <laughs> 웃겨. 자, 오늘의 소통 주제. 챗 GPT랑 1시간 채팅을 하다 잠들었다고? 오, 그니까 아니 한국어는 잘 못 알아듣는다 그러더라고. 근데 1시간 동안 채팅하다 잠들었구나. 한번 해봤는데 너무 편하다. 자, 지금 이 리플 소송건 이야기 좀 잠깐 해보자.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LBRY 토큰인 LBC가 증권이 아니라는 기록을 인정한 가운데 호주 변호사 중 한 명인 빌 모건이 이번 소송 내용을 리플 SEC 간의 소송에 적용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쨌든 사전에 증권으로 인정되지 않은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거를 우리가 리플 쪽에도 조금 적용해서 이야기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주장하는 입장이 있는 것 같고, 우리가 오늘 또 지금 챗 GPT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SEC와 리플의 소송 결과를 예측을 시킨 거야, 또 챗 GPT한테. 저번에 비트코인 가격은 어떻게 될 것 같니? 라고 물어봤다가 아, 오랫동안 좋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해서 외신에도 실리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챗 GPT한테 야, SEC랑 리플 싸우면 누가 이길까? 이걸 물어본 거야. 물어보니까 얘가 뭐라 그랬게? XRP는 증권이 아니라는 리플의 주장이 더 설득력 있는 것 같다라고 챗 GPT가 이야기했어. 얘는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 너무 신기하다, 그치? 어쨌든 리플의 편을 챗 GPT도 들어줬다라고 하는데 그러게 오늘 올해 이 챗 GPT가 이야기한 게 다 맞아 떨어지면은 우리 한번 챗 GPT의 이 성능을 진짜 강하게 믿어봐도 될 것 같아. 심심이 느낌 나서 재밌지. 자, 리플의 CEO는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하고 있어. 나는 SEC랑 늘 합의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했었어. 지금까지. 나는 너네랑 화해하자, 화해하고 합의하자, 합의로 끝내자라고 갈링하우스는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 자, 매번 업데이트 질문 시점에 따라서 대답이 달라진다. BTS 어떠냐고 물어봤대. 매력 있다고 대답했다고. 오, 신기하네. 그럼 누가 가서 그것도 물어봐줘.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는 어떤 방송인 것 같아?
당연히 모르겠지? 나 그거 봤어. 슈카월드에서 슈카가 챗GPT한테 물어본 거야. 슈카월드에 대해서. 근데 슈카월드를 챗GPT가 모른다고 대답을 해가지고 슈카월드의 슈카님이 이거 뭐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던 영상의 기억이 나는데 맞아. TVCC KAKAO 오픈 채방 비밀번호 드디어 드디어 알려줄게. 자, 우리가 어제 그래서 새로 비밀번호를 다시 재설정을 했어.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다가 올려줄 테니까 한번 우리 YouTube 어바웃에 들어가면은 YouTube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어바웃 들어가면은 KAKAO라고 나와 있거든. 그거를 누르면 연결이 되는데 거기에다가 비밀번호를 뭐라고 치냐면 TVCC 뉴스, TVCC 뉴스를 영어로 치면은 KAKAO 초대 코드 들어올 수 있다고 해. 슈카 방송 은주도 보는구나. 슈카가 뭐 대단하다고. 실력 없어서 펀드매니저 잘린 사람 아닌가 히히. 250만 유튜버인데. 근데 뭐 펀드매니저는 모르겠는데 말을 진짜 잘하는 것 같아. 그분 진짜 너무 재밌어. 보고 있으면 빨려 들어가지 않니? 나는 자 시간 순삭이던데 슈카 거 보면은. 그리고 딱 경제만 다루는 게 아니라 자 별의별 걸 다 다루니까 물론 이제 리서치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방송하시는 거겠지만 그냥 대단하다. 저 꾸준함이 대단하다 생각이 드는 것 같아. 방송 매일 하시니까. 자, KAKAO 초대 코드 올려줬어. TVCC 뉴스거든 영어로. 그거 통해서 오늘 안 들어가진다고? 왜 안 들어가지지? 작가님 어제 들어가지셨나요? 해당 코드로? 소문자 대문자 상관없죠? 다 소문자. 어? 다 된다는데? 왜 안 들어가질까? TVCC 뉴스. 방금 작가님께 여쭤보니까 다 된다고 하네. 모두 소문자. 자, 한번 다시 들어와 봐. 지금 추가로 들어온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다들 들어오고 있는 거 맞지? 최근에 보물찾기 내용 재밌었다고? 최근 보물찾기는 내가 못 봤네. 혹시 안 되는 사람들 있나? 근데 왜 안 되지? 돼야 되는데. 우리가 앞으로 조금 다양한 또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한 2년 정도 전에 한 1년 반 정도 전까지 좀 이벤트를 다양하게 했던 것 같아. 막 airdrop도 하고 퀴즈쇼 같은 것도 하고. 근데 어쨌든 이제 그런 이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단톡방 입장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우리 모든 시청자들께서는 단톡방에 함께 들어와 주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일단 비밀번호는 공개해드렸으니까 오늘 방송을 일단 마치고 이 라이브 챗은 추후에도 열어서 다시 확인할 수 있거든? 입력 가능한 횟수가 초과했다고? 그럼 진짜 아닌가? 왜 안 되지? 이상하네. 작가님 혹시 어제 들어오실 때 그 YouTube 통해서 들어오셨나요? 아니면은 그건 아니죠. 검색해서? 아니야. 알렉산더가 지금 들어왔어. 그러면은 XRP야 뭔가 너가 좀 비밀번호를 잘못 친 것 같은데? 지금 알렉산더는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이 주소와 비밀번호가 맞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 자, 우리 라이브 챗은 추후 영상에서도 계속 확인해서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도 다시 한번 좀 공지를 해주도록 할게. 그때도 한번 다시 도전해보자. 자, 다들 주말 잘 보내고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오도록 할게. 안녕!